효율적인 공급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시고 대한민국 경제가 좀 발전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몇 가지 그 순서대로 화두만 제가 던지기 전에 알아두셔야 될 거는 대한민국 문맹률이 전 세계에서 제일 낮습니다. 그만큼 많이 발전이 되어 있는데 금맹률은 죄송하게도 거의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금융산업이 세계로 뻗어나가지 못하고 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위해서는 50년 동안 역할을 했지만은 최근 20, 30년 동안의 정무적인 환경과 또 금융산업의 그 나름 뭐 좀 부정적인 얘기하기가 제가 조금 꺼려지지만.